그 수사와 압수수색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정치 보복이라는 쪽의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그러냐면 실제 많은 사건이 있잖아요.
예.
특히 윤석열 대통령도 대통령 후보 시절 때 많은 문제가 제기됐었고 이재명 의원에게 대해서 많은 문제가 제기됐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재명 후보에 대한 압수수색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반면에 또 김건희 여사라든가 윤석열 총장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문제 제기에서도 압수수색을 통한 어떤 수사 등이 활발하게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아, 윤석열 정부는 여야에 똑같이 공정과 상식에 기울어진 잣대로 수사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건데 자꾸 이재명 의원에 대한 압수수색은 전방위적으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예. 네. 네네. 예.
그리고 실제 이 원전 문제도 대통령 기록물이 압수수색이 됐습니다만
아하.
네.
원전 문제는 어떻게 보면 정책의 문제거든요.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탈원전 정책을 비판하는 사람은 있을 수 있어요.
네네.
그렇지만 공청회 등을 통해서 탈원전을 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결국엔 정책적인 분야거든요.
예. 아.
그런데 이것이 정책, 정권, 어떤 직권남용이 아닌가 이런 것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러면 윤석열 정부도 정부 들어서자마자 탈원전은 바보 같은 짓이야, 멍청한 짓이야 하면서 바로 폐기하고 신한울 원전 3, 4, 5기를 하겠다고 했어요.
예. 아. 아.
그러면 한수원 이사회라든가 어떤 공청회라든가 절차를 거쳐서 이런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넘어가느냐?
네네.
그게 아니거든요.
음.
그러면 전 정부가 한 것과 똑같이 절차를 무시했다라고 하는 논란이 제기될 수 있기
아.
네네.
때문에 그럼 다음 정부에서 다시 이것도 또 직권남용이 될 수 있지 않나 싶고 그런 측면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 때 자꾸 통치행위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검찰 수사를 잣대를 들이댔기 때문에 앞으로 대통령의 통치행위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검찰의 잣대가 들어올 수 있어서 향후 정책적인 분야에 있어서도 대통령이 어떤 정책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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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정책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서 벌어진 일을 얘기한 거 아니었던가요?
그렇죠.
예.
자, 이 부분을 자꾸 민주당 측이나 뭐 이 변호사님도 지금 정책적인 부분이라 이야기를 하는데 이 수사가 정책적인 수사인가요?
네.
자, 이 수사는요, 월성원전 1호기를 조기 폐로하기 위해서 경제성 조작을 한 겁니다. 바로 그 부분에 대한 수사예요.
예.
왜 경제성을 갖다가 세 차례에 걸쳐서 조작을 했는가, 이 부분에 대한 수사고, 또 백운규 장관이 그 산자부 공무원들한테 너 죽을래?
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이 문건들을 삭제하게 만들었던 그 부분에 대한 수사입니다.
네네.
세상에 어느 검찰이 정책에 대한 수사를 합니까?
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예.
정책에 대한 수사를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음.
그러면 모든 수사들이 정책에 대한 수사가 벌어질 수 있어요?
네네.
그건 말이 안 되는 수사가 바로 그 부분에 집중된 거고, 이 탈원전 문제는 결국은 지금 대통령실에서 이 문재인 정부의 탈원 정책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 이제 다시금 원점으로 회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바로 그 부분에 대한 수사인데 자꾸 이 부분을 지금 뭐 정책에 대한 수사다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경강부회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이재명 의원의 압수수색을 왜 많이 하느냐?
예. 예. 네.
그만큼 사건이 많기 때문에 많이 하는 거죠.
하.
아니 뭐 없는데 그렇게 많이 하겠습니까?
음.
아니 그 법인카드만 하더라도 사용된 곳이 100군데나 넘으니까 그거 다 확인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 다 아시잖아요.
음. 네.
뻔히 그런 거 확인해야지만 수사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예.
어디다 사용했는지를 알아야 그거에 대해서 기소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압수수색이 많은 거죠.
음.
그렇게 많은데 그 많은 것은 이야기하지 않고 무조건 왜 이렇게 많이 하냐. 그리고 이쪽 하나 하면 저쪽 하나 해야 된다? 그게 수사입니까?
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네.
말씀만 들어보면 정말 맞는 것 같은데 <laughs> 검찰 수사라는 게 한 방향에서만 수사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경제성 평가를 조작했다 그러는데 이 경제성 평가라고 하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 분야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한수원 입장에서 보면 원자력을 계속 해야지만이 한수원이 흑자가 나기 때문에 당연히 경제성을 좋게 평가해야 되고 부풀릴 수도 있어요.
예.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경제성 평가들이 원자력 해체 비용까지 포함했으면 정말로 이게 경제성 평가가 있는 것이냐에 대한 여러 가지 경제성 평가가 꼭 정말로 경제적인 수만은 없다.
예.
왜? 미래에 대한 경제성까지도 평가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검찰 수사가 이 부분까지도 걸쳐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대통령이 대통령 회의하면서 경제성 조작하라고 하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음.
어떻게 해서든지 대통령 기록물이라도 탈탈 털어가지고 문제 있는 걸 하나라도 보겠다는 것이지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게 대통령 회의에서 경제성 조작하라고 하겠어요?
음. 예.
그리고 수사의 공정성 문제와 관련해서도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수사가 있잖아요. 근데 소환 안 하고 있잖아요. 최소한 소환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압수수색을 안 하더라도. 두 번째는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관련자들의 가족들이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이 됐어요. 김건희 여사 초대로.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게 그렇게 상식적으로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생각됩니다.
알겠습니다.